안녕하십니까, 킹카푸입니다. 오늘 갑자기 하던 모든 일을 멈추고 영상을 급하게 찍습니다. 그래서 면도도 안 돼 있고 여러분 보기 불편한 모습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뭐냐면 구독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최근에 타던 차량이 bmw X6M competition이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구독자 시승 영상 1, 2, 3탄이 있는데 3탄에 출연했던 구독자분께서 승계를 가져갔습니다. 지금은 제 앞에 앉아 있고요. 저랑 같이 <laughs> 지내고 있거든요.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차가 전손되었습니다. 전손되어서 완전히 처분을 끝냈는데 그 마이 bmw 어플이라고 있습니다. BMW에는 이걸 원격으로 시동도 걸고 문도 열고 닫고 위치 파악도 하고 할 수 있는 건데 계속 알림이 뜨더랍니다. 무슨 알림이 뜨는지 한번 보자. 서비스가 필요합니다, 뭐 경고등 이런 게 막 뜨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야 하면서 어디에 있나 싶어가지고 마이 bmw 어플에 연동이 해지가 안 됐나 봐. 그래서 뭐야 이거 엔진오일도 갈아야 되고 뭐 많다 이렇게 막 떠 있는데 위치를 보니까 여기로 나와 있는 거지. 어디야? 이거 어딘지 보여주면 안 되는구나. 뭐 어딘가요? 대한민국 어딘가요? 두 달 전부터 어플에서 경고등 막 떠 있고 무시하고 신경 끈 채로 그냥 주영이가 살다가 오랜만에 들어가 보니까 경고등 다 없어지고 기름도 채워져 있고 차는 으로 가 있었던 거지. 그 차량 위치를 확대해 보니까 어디 어디 편의점이 나오고 어디 어디 어디로 나오는 거지. 그래서 그 어디 어디를 인터넷으로 검색을 했어. 검색을 해가지고 전손된 차니까 보험사에서 넘겨가지고 팔려고 했으면 이렇게 뭐 팔렸겠죠? 뭐 어떻게 팔렸겠지? 그래서 당연히 가격이 엄청 싸게 올라와 있겠지 싶어서 낮은 가격 순으로 하니까 뭐가 올라와 있는 거야. 어? 그게 바로 요건데 차 번호도 똑같아. 차 번호 똑같고 그 다음에 주행거리도 맞고 다 맞는데 무사고로 돼 있는 거야. 어? 전손 처리를 했는데 무사고라고? 일단 한번 내려본다. 이 옵션 같은 거 보면 뭐 열선 사이드미러, 후진 각도 사이드 다 돼 있는데 체크가 돼 있는 것도 안 되고 개판 이런 건 원래 별로 안 믿잖아. 그러니까 뭐 그렇다 칩시다. 쭉쭉 내려가 보니까 번호판이 그 번호판이야. 사고 났을 당시에 그 번호판 이걸 그대로 붙여놨더라고. 펴가지고. 요건 이제 사고 당시의 사진인데요. 번호판 이렇게 떼놨죠. 그대로 대충대충 펴가지고 갖다 붙여놨어. 내려보다 보니까 뭐야? 내가 뭐 잘못 봤나? 어? 뒤에 X6M competition 엠블렘이 날아가고 40i X6가 붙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X6 40i 위치도 안 맞고 40i X6야. 새로운 차를 탄생시켜 버려서 아주 대단합니다. 쭉쭉 내려보니까 핸들도 누가 봐도 내 차입니다. 예? 누가 봐도 내 차야. 그리고 이 아이드라이브 조그 셔틀에 제가 붙여놓은 동그란 요 M 반딱반딱한 스티커도 그대로 있고요. 휠은 도색을 했어. 이게 휠 왜 도색을 하냐면 블랙도 아니고 실버도 아니에요, 휠이. 그러니까 뭐냐면 실버 휠에다가 고스트 클리어, 뭐 다크 클리어 이런 거라고 해서 투명한 거를 이렇게 도장처럼 이렇게 입혀야 되는데 그게 약간 거뭇거뭇한 게 들어가 있는 거를 입히거든. 그러니까 그걸 다시 구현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냥 새까맣게 블랙으로 칠하자. 블랙으로 나오는 뭐 M 차종도 있으니까. 자, 이제 중요한 성능 기록부를 봅니다. 성능을 쓱 보다 보니까 주행거리 뭐 양호, 차대번호 뭐 양호, 배출가스, 탄화수소 뭐 등등등 있어요. 자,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자, 본네트에 X 돼 있고 앞에 이제 앞판넬에 이제 X가 돼 있는데 사고 이력 없음 돼 있어. 없음! 사고 이력 없음. 응? 단순 수리 있음. 이거를 단순 교환 수리라고 봐야 될까? 일단 전손 처리가 났는데 완전한 사고지. 그 정도는 차 타는데 지장 없는 부분에 교체다 라고 말할 수는 있지만 통상적으로 약속이 된 단어잖아. 완전 무사고, 그냥 무사고, 단순 교환, 판금 있고 뼈대 먹고 뭐 이런 거. 뭐 어쨌든 이거는 무조건 사고차죠. 말할 게 없습니다. 그 다음 다 양호 양호 양호야. 그래서 이제 점검 장면을 촬영한 사진이라고 해서 나오는데 수리가 다 끝나서 촬영된, 여기는 엠블렘이 그대로 붙어 있어. <laughs> 여기는 그대로 붙어 있어. 그럼 수리 다 끝나고 누가 훔쳐간 거야 뭐야? 그리고 내가 확대를 좀 해봤지. 확대를 해보니까 뒷부분을 보면 범퍼는 이제 새로 바꿨을 테니까 반짝반짝 유광이에요. 근데 트렁크 문짝은 뭐야? 무광으로 보이지. 안 그래요? 무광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왜냐면 제가 무광 PPF를 전체로 발라놨기 때문이죠. 어쨌든 요걸 보고 와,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 이렇게 뭐 단순 교환된 차랍시고 이렇게 팔려도 되는 것인가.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습니다. 한번 들어봅시다.
ICCM이요?
네네.
예.
여기 트렁크에 왜 40i X6라고 붙어 있을까요?
트렁크예요?
트렁크에 차 엠블렘이 X6M이 아니고 40i X6 이렇게 붙여놨는데.
그건 모르겠네요. 왜 이렇게 붙여놨는지.
아, 뭐 차주가 장난친 거예요?
그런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무사고인가요, 차?
앞에 본네트하고 뭐 나간 걸로 알고 있는데 단순 교환 아니에요.
본넷하고.
라디에이터 서포트.
이 그럼 지금 판매하고 있는 거라는 거죠?
이제 올라온 거예요, 상품아.
핸들은 왜 저 순정 아니잖아요, 맞죠? 튜닝이죠?
핸들 순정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요? 이거 일단 무사고가 확실한 겁니까?
단순 교환 무사고. 완전 무사고는 아니고 프레임이나 이런 거 먹은 건 없고 본네트하고 라디에이터 서포트까지 먹은 거죠.
네네. 네. 일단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다시 연락드릴게요.
네. 네.
그럴 수도 있지. 판매를 위해서는 적당히 적당히 대충 얘기할 수도 있지. 다음 들어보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 가격이 안 나와 있어가지고.
아, 아직 가격 신청을 안 해서 그럴 거예요.
아, 그것 때문에 전화드렸었는데, 안 그래도.
그럼 얼마인 거예요?
아직 신청을 안 해서. 저 출근해서 해야 돼요. 어제 들어온 거라.
아, 그럼 아직 가격 산정이 안 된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입니다.
네.
가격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도 모르게 욕을 해버렸습니다. 전화 도중에 끊어버리니까. 제가 항상 사람들 말하는 도중에 먼저 끊어버리는 인간이거든요. 저도 인성을 고쳐야겠습니다. 등신.
지금 찌그러져.
자, 먼저 전화가 걸려온 거예요. 그래서 뒤늦게 녹음을 했습니다. 그 휠도 도색을 한 거죠.
네, 네, 블랙 도색 한 겁니다.
원래는 이게 아닌 게 맞죠.
그쵸, 그거 아니죠. 블랙 도색 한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엠블렘 원래 이거예요?
지금, 네. 그다음에
아니면 엠블렘도 튜닝한 건가요?
엠블렘은 이거를 제가 사고 난 상태에서 차를 갖고 온 거예요.
50주년 들어가 있는 거.
아, 네네.
예, 공업사에서 잘못 붙였대요.
아, 엠블렘을요?
네, 제가 지금 공업사에다 질환을 했더니 바로 다시 주문해준다고.
아, 네.
<laughs> 아, 안 그래도
아, 그럼,
저 루프 스포일러도 싸제가 달려있는 것 같은, 저게 그 싸제인지 정품인지 궁금하기도 해서.
저 루프 스포일러요? 잠시만, 제가 저도 좀 찾아볼게요.
네네. 네.
천장에 날개 같은 게 있잖아요.
아, 그건 사제죠, 고객님.
아, 싸제예요?
예.
저게 이제
라르테 디자인이라고 엄청 비싼 브랜드에서 나오는 그거랑 디자인이 똑같아 보여서.
아, 이게, 근데 이게 정품, 아, 그거는 모르겠어요.
거기서 산 건지 알리발인지.
이거는 원래는 제가 사올 때부터 달려있던 거예요.
아, 네.
아, 맞죠, 맞죠.
그러니까 제가 다른 게 아니라서 사실 그거가 이게 정품인지 아닌지는, 왜냐면 저희도 이게 이렇게 원차주하고는 연락이 안 돼요.
아, 그래요?
예, 원차주하고 연락이 되면 괜찮은데 이 중간에서 낙가마라고 그러죠.
나까마가 뭐예요?
중간에서 이제 연결시켜주는 애들.
네네.
이런 사고차가 있는데 사서 니네가 고쳐서 팔을래 하는 애들이 있어요.
네. 아,
니네가 고쳐서 팔래?
예, 네, 그런 애들한테 받아와갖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아, 네.
어,
원차주하고 제가 연결이 안 돼갖고 사실 좀 이런 게 팔 때는 좀 애매한 건 있어요.
어,
차주가 판 게 아니면은 뭐, 저 뭐야, 보험사 넘어온 그런 건가요?
어, 자,
근데 낙가마 애들, 낙가마 딜러들이 있어요.
어,
네. 아, 그 제가 궁금한 거는 이게 단순 사고 난 거면 차주가 이래 팔았을 텐데 그게 아니면은 혹시 전손돼서 보험사에 넘어간 게,
그, 차,
아, 전손 차량은 아니에요.
소비돼서.
그런 건 아니에요. 미수선 받고 차주는 미수선 받고 차를 팔아버린 거예요, 그냥.
아, 미수선 받고 판 거예요.
예.
그 추측이 아니고 이제 알고 계시는 거라는 거죠. 그 이력의 역사를.
네.
어,
추측이 아니고 제가 갖고 올 때 사고 사진을 받아갖고 제가 견적을 줄 거 아니에요.
네네.
수리비도 예상하고, 그냥 차 사고 차 사진을 받으면은 수리비 예상하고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네네.
예, 그걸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아,
예, 사고가 어떤 식으로 사고가 나는지는 모르는데 사고 난 사진을 보고 차 상태를 보고 이제 아, 수리비 얼마 나오겠구나 하고 수리비 예상 잡고 차 얼마까지 주겠다 하면 이제 중간에서 낙가마 애들이 좀 챙기고 고객한테 얼마 주고 고객은
아, 그래서 팔만하다 해서 모았다. 아, 네. 네. 아, 차주하고
선생님 사이에서 전달을 해가지고.
그렇죠, 예.
그러면은 보험 넘어온 전손차는 절대 아닌 건 맞나요?
아, 보험사 전손차는 보험 이력에 전손을 뜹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가격 1억 3천 얼마라고요?
1억 3,500을 지금 보고 있어요, 저희가.
좀 비싼 거 아닙니까, 선생님?
일단 이게 한국 차량들이 별로 없어서.
이게
신차가 이게 1억 8천 정도인데
네.
맞아요.
저거 뭐야, 할인이 2,500, 3,000 막 이래 하거든요.
그런
알고 있어요.
그럼 1억 5천 정도인데 1억 3,500이면 거의 신차가 아닙니까, 선생님?
<laughs> 일단은 뭐, 예, 고객님 입장에서는 그렇게 말씀할 수도 있고, 예.
사고도 있는데. 아, 네.
어쨌든
저희
그럼 뭐,
시장
입장에서는, 예.
따라 그렇다.
뭐 그렇게 시세가
시장가가 형성이 그렇게 되고 있으니까.
이해했습니다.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닌 일단 전손 처리를 받았잖아.
저는 다 받았죠. 전손 처리해가지고.
그러면 이 우리 보험사에서 넘어온 거 확실한 거 아니야?
보험사 애들이 팔아가지고.
보험사가 낙가마가 된 거야? <laughs> 그 거짓말을 자꾸 하시네. 네.
원차주는 바로 앞에 있는데.
원차주랑 통화하는데
음,
그래. 이거 영상 올리면은 나한테 전화 오겠지? 뭐 법적인 문제 없게 그 시기 잘 그거 하면 되고, 공익 목적이고 원래 유튜버니까 문제 없겠지?
그쵸.
일단 내 채널 안 보시는 분이야. 핸들 보면 바로 내 건지 알아야 되는데.
네.
야, 이 핸들 순정 아니고 카본 핸들 이제 교체된 게 맞다고 확인됐다고 문자가 왔거든.
네.
근데 순정 핸들 있냐고 물어봤어. 순정 핸들 여기 있잖아.
바로 뒤에 있죠.
<laughs> 저 차 순정 핸들 여기 있잖아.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결론은 이거는 전손된 것도 아니고 보험사에서 넘어온 것도 아니며 무사고 차량이고 가격이 1억 3,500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1억 8,120인가 140인가 그랬던 것 같고, 지금 현재 안 팔고 있죠. 이제 신형으로 넘어갔으니까. 근데 마지막에 뭐 할인을 3천 좀 안 되게 이렇게 하기 때문에 1억 5천대로 1억 5천 중후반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었던 상황이에요. 근데 이 4, 5차를 2천만 원 신차에서 감가된 채로 그 시기를 한다? 그리고 50주년 엠블렘을 물어보니까 수리하면서 뭐 잘못 끼웠다고. 그러니까 저는 그거를 비난하진 않아요. 영업사원이라는 게 소비자가 얘기하는 말을 호의적으로 받아들이고 넘겨야 되기 때문에 둘러대느라 그렇게 된 거예요. 원래 순정 50주년 엠블렘이 달려있는 차입니다. 그래서 핸들도 순정이라고 처음에 말실수 하셨던 거고. 근데 딜러가 어려워요. 중고차 딜러든 신차 딜러든 어려워. 왜냐면 차량을 좋아하고 구매하려는 소비자가 사실 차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질문들을 유연하게 대처하는 게 사실 중요한 건 아니에요. 딜러 같은 경우는 합리적이고 좋은 가격으로 이렇게 제공해 주는 게 중요하지, 그 차에 대해서 상태에 대해서만 잘 알고 있으면 되지, 그 차의 제원이 어떻고 어떤 부품이 들어가 있고 어떤 옵션이고 어떤 파츠가 들어가 있는지는 사실 알 필요 없잖아. 근데 이제 쓸데없이 그런 것들을 물어보고 그런 걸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에 따라서 신뢰도를 가지고 말고에 대한 판단을 소비자가 하기 때문에, 그게 잘못했다기보다 사람이 그렇게 생겨 먹었으니까. 근데 그게 별로 의미가 없는 거긴 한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만약에 판매처에서 이 영상을 본다면, 사실은 원차주가 전화했다는 거를 눈치를 챈다면 연락을 주시면 영상을 내릴 생각은 없고 어차피 모자이크 다 할 거니까 적어도 이거를 속여서는 판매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타까워요. 중고차 시장의 인식이 안 좋은 이유가 그런 거 아닙니까? 신차도 그렇고 뭐 저 따위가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런 오늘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던 모든 일을 멈추고 후질그리한 모습으로 일단 당장 카메라를 켜가지고 한번 전달해 드렸습니다. 근데 보다 보니까 X6M 다시 너무 그립더라. 주영아, 맞지?
네.
다시 타고 싶고 우리 둘이 타고 막 맨날 여기저기 쏘댕기고 맞지? 놀고 싶더라. 안타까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싼타페를 5년 동안 탈 거니까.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좀 많이 써주세요. 지금 영상 열심히 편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저희 킹카푸 사무실 이전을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좀 정신이 없긴 한데.
앞으로 웃으면서 지켜봐 주시고 응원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